자, 희한한 현상입니다. 자, 벌통 있죠? 들랑날랑하죠? 자, 벌통 밑에다가 아마도 날개 자른 여왕이 이제 분봉한다고 나왔다가 벌통 밑에 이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밑에다가 집을 좀 짓고 이렇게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게 잘 봤어야 하는데 조금 지난 것 같아요, 시간이. 그래도 이제 이렇게 멀리 안 가고 이 밑에 있어서 하긴 또 아마 날개 자른 여왕일 거예요. 그러면 이걸 다시 잘 잘라서 이제 분갈이, 화분 하듯이, 화분 분갈이 하듯이 잘 안착시키면 다시 또 자랍니다. 그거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. 잘 보셨죠? 이런 현상도 이렇게 일어납니다. 어떻게 보면 제가 조금 소홀한 탓도 없지 않아 있죠. 잘 보고 관리를 해야 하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